즐겨보는 시간을 가습니다록 하겠습니다 g h t good night, good night, 묘미! o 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 i g 만 t good night, g o o 정신 i g h t g o 어 고맙다, 정신을 주는 거구나. 자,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아시는 분과 함께 한번 불러보면 모르시는 분도 좀더 배워보는 시간이 가질 수 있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자, 하나 둘 시작. 쿤 반투 콜롬비아. 아, 자, 노노 no. no, 원래는 노 no. 이탈리아 비올린데 좀 다르게 하면 재밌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아, 세상, 그렇죠. 이렇게 세상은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럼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고. 우주에도 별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 똑같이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 맞죠. 시작. 노이 차. 미안. 나비. 올리. 히리. 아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좀다시해 볼게요. 하나, 둘, 시작. 쿤만두. 콜롬비아 님성. 노이 차. 미안. 나비. 올리. 예. 와. 히리. 그렇죠 그렇죠 No, 자 리아 c 비 n t b 이렇 거예요 자 한번 처음부터 시작 k u 콜 o 안한마노자 리아 비 a n t be h a p y e 이 delicious 약 지금 그, 그 먹어 전에 뭐라고 랬어뭐안 했는데? 뭐안 했어? 그아니 마지막 지그대요 냠냠냠냠 그만두 뭐라고 했다? 먹어 먹어 너 <뭐라 목소리> <안 해봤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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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와또 리르리 들리시면 양냠냠려군만두 우쭈르쭈쭈 뭐 이거 하는 거예요? 첫사시 하두시작와군만두 콜롬비아 디소 이자리아놀비올리우와르우쭈 레디베리 우리르우쭈냠냠쭈르 군만두 우쭈르 우쭈르 쭈쭈 좋대요. Let's go, let's go, let's make us. 하나, 둘, let's go, let's go, let's let's go, let's go, let's go, l e t o let's e t s g let's e t s go, l e t go, l t s go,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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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l e t t s e g l e s s go, l e t let's g l e t t s e g l e s s

널 위해 죽겠다는 너너너널 네! 위해 사랑하는 천사 천사 오 마이 디오 마마미 아유 미오 프라테로 너드 쯔드 쯔드 내가이 세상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무아무번 더! 아아 국제는 점점 점너뭐너뭐 다시 말하면 얼마나 기뻐했지 난 상상도 할수 없어 미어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나의, 나의 형제 나어 다룰 수 없는 곳 미어프라텔로 한번 미어프라텔로 미어, 미어 다는 거예요. 아, 다른 장르 음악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시는 생각이 듭니다. 너 어, 잘, 어, 너 좋죠. 진짜 잘할것 같은. 데 어떤 장르? 예를 들자인 끝나고 이렇게. 좋아. 저잘저 잘. 그러니까 뭐 아무도 못 찾는데. 너 어, 그래요? 그몸 안에 그 프로가 네. 있다. 어 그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제 한번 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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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는 지금 잘하고 있어. 이야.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청창 해볼까요? 네. 다른 질문 있 노트 노트 받음. Thank you. 시작. <laughs>